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11월 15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 9시 34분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죠. 아, 죄송합니다. 금요일입니다. 11월 15일 금요일입니다. 네, 지금 시간 9시 34분. 예, 첫 콜 잡았습니다. 집에서 뭐 좀 편집하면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조금 첫 출발이 좀 늦었습니다. 예, 금요일이라서 좀 늦게까지 콜이 있을 것 같으니까 예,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서변동 갑니다. 서변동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콜 갑니다. 가자! 아, 여기. <laughs>
참 조선, 대한민국 차는 다 타보겠네.
아유, 그럼요. 다 탔습니다. 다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뭐 트럭도 타고, 경차도 타고, 외제차도 타고, 옛날 차도 타고, 나온 지 이틀밖에 안 된 차도 타고, 차는 원 없이 탑니다.
막 현대 엘란트라.
아, 저기서 받는 거구나.
우리가 훨씬 빠르긴 빠르지. 보면은
일단 요 분한테 뭐 여쭤볼게요. 예, 아마 제 기억에는 신용카드도 되긴 될 거예요.
신용카드 되면 신용카드 그래서 현차는 안 가지 된다. 그것도 문제야.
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도 되죠?
신용카드에 교통카드 기능이 있으시면 됩니다.
예. 신용카드에 교통카드 기능이 있으세요? 이거 어르신이라 갖고 한번
몰라 이거.
아, 네.
봐주세요. 예.
되네요.
아, 돼요?
네.
아, 다행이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어르신 됐네요. 예, 다행이다. 예.
아, 이거 버스 탈 때 되더라 이거.
카드에 예, 그거면 된대요.
버스 탈 때 이거 찍으면.
신용카드에 교통카드 기능이 있으면 된대. 아, 교통카드 기능 없으면 안 되는구나. 어르신 실례 안 되면 연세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저희 아버지하고 비슷하실 것 같아서 여쭤보는 거예요.
70 너희.
아, 70노이. 저희 아버지가 조금 더 많으시네요.
아이고, 편안하게 잘 왔다.
트렁크만 좀 여기 있습니다.
아, 참, 저거 풀어야 되죠?
예. 예.
이거 눌러야 돼.
예.
요 옆에 보면, 이거를 구예이라가.
예. <laughs> 괜찮습니다. 예.
쪼매난 거 요거 누르면은.
예. 아, 됐다.
아이고, 이거 타고 또 어디까지 가나?
예, 이제 여기서 기다렸다가 또 타야 될 것 같아요. 예.
또 어디 여기서 뭐 하나 있으면 좋을.
아, 예, 있을 것 같아요. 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예, 고마워요.
예. 첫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지금 시간 10시 4분이고요. 여기는 서변동, 예, 쪽에 왔습니다. 아, 요 손님이 이제 저희 아버지랑 연배가 좀 비슷하신 분인데, 예, 좀 차가 오래됐다고. 예. <laughs> 하이패스도 없고, 예, 블랙박스도 없고, 차를 잘 안 타신대요. 예. 그래서 저희 아버지 생각도 나서, 예, 말동무를 좀 해드렸습니다. 예. 그 장례식장에 오셨는데 또 사모님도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시네요. 예. 좀 마음이, 예, 찡합니다. 예. 아, 저희 집 앞이 이제 장례식장이 한 군데가 있는데 사실 참 아이러니하죠. 거기 차가 많거나 이제 돌아가신 분이 계시면 종종 좀 콜이 떠요. 예. 그래서 저는 그 콜을 잡고 있는 거고, 예. 저는 살겠다고 <laughs> 콜을 잡고 있고, 예, 돌아가신 분 덕분에, 예. 가끔 조금 뭐 만감이 교차할 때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일단은 좀 늦게 나왔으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예. 이제 좀 욕심을 버리는 걸로 하고, 얼마 전에 서변동 왔었다가, 예. 얼마 전 아니죠? 이틀 전이네요. 예. 10시라서 아마 조금 늦게라도 콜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서 대기해 보다가 안 되면 뭐 산격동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두 번째 콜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한번 가보자. 신천동 가는 콜 잡았는데 취소당했습니다. 예, 전화 안 받으시더니 취소시키시네요. 아, 요즘에 <laughs> 취소 자주 당하네. 뭐 어쩔 수 없죠. 예.
다른 콜 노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압량 갑니다. 압량. 3, 4콜로 잡았고요. 돈이 뭐 하겠습니까? 그냥 가야지. 일단 손님한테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지가 경산 IC 근처거든요. 약간 애매합니다. 진량과 압량 사이라서 네, 일단 가겠습니다. 네, 오늘 금요일이니까 뭐라도 있겠죠. 갑니다. 두 번째 콜 압량으로 고고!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요금 1,900원.
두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가 신대부적과 진량 거의 중간입니다. 여기 동네 이름은 잘 모르겠네요. 여기 기아자동차 영대 대리점 있네요. 예. 사실 뭐 알고 잡은 거라 가지고, 예. 잡은 이유가 저 운행거리가 운행 시간이 별로 안 됐어요. 서변동에서니까 북대구 IC에서 경산 IC까지 온다고만 생각하면 금방이거든요. 그거 치고는 네, 금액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잡았고, 저는 일단 라이딩해서 신대부적까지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 11시 2분. 이제 신대부적 쪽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뭐 저도 좀 카카오의 노예가 안 되기 위해서 그냥 뭐 어떤 어플이든 간에 좋은 콜 있으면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대부적 먹자 쪽에 왔습니다. 기사님도 좀 계시고요. 예. 손님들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조용합니다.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용계동 들어갑니다. 저희 집 근처네요. 요 손님이 요 근처라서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콜 갑니다. 지금 시간 11시 24분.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용계동 왔습니다. 요 신호등 하나만 건너면 집입니다. 아, 집방향 콜은 이게 안 좋습니다. 예, 점점 집에 가고 싶어지니까. 일단은 방촌시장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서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K1 식자재 마트. 지금 시간 11시 52분입니다. 아, 오늘은 사실 목표를 뭐 정하고 나오진 않았거든요. 금요일이기도 하고, 근데 사실 좀 출발이 많이 늦었어요. 9시 넘어서 나와가지고, 그렇게 늦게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예. 길게 봐야 돼서 한 두 콜 정도만, 예, 더 타고, 별일 없으면 퇴근하겠습니다. 무조건 길게 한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꾸준히 계속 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일단 방촌시장 쪽으로 가고 있고요. 두 콜만 한번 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콜 가자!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방촌동에서 연경동 들어가는 콜입니다. 이동 중에 잡았고요. 아이파크 쪽인 것 같아요. 예, 연경동 아이파크 쪽인 것 같고, 손님이 여자 손님인데 오늘 지금 계속 한 분 빼고 처음 콜 빼고 전부 다 여자 손님이네요 오늘. 연경동 들어가 보겠습니다. 연경동 안 들어간 지 좀 됐죠? 예. 뭐 지금 콜 갈릴 게 갈 데가 아닙니다. 예, 주는 대로 갑니다. 네 번째 콜 갑니다. 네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 연경동인 것 같은데, 아, 지묘동이네요. 연경 LH 2단지 아파트에 들어왔습니다. 뭐 운행 시간은 뭐 그렇게 길지 않았습니다. 예. 20분 정도, 예, 됐고요. 아, 오늘따라 자꾸 도착지 중간에 애매하네요.
사실 연경동, 서변동이 지금 여기서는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이시아폴리스 가면 콜이 또 없을 것 같고 고민됩니다. 아까도 사실 진량을 포기하고 신대부지로 갔는데 진량에서 콜이 많이 뜨더라고요. 어디로 가야 되나 진짜 고민됩니다. 여기서 콜이 떨리는 만무할 끼고, 어디로 가야 되나 정말 머리가 아프네요. 12시 지금 22분. 이시아폴리스까지는 16분. 서변동까지는 18분. 이시아가 더 가깝긴 하네요. 이시아. 사실 서변동이 가고 싶긴 한데 이시아폴리스로 가겠습니다. 저의 느낌과 반대 방향으로 다섯 번째 콜 잡으러 갑니다. 마지막 콜이었으면 싶습니다. 티맵으로 떴는데, 와, 다른 기사님이 잡으셨습니다. 와, 범물동이었는데. 와, 아깝네요. 어쩔 수 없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12시 38분입니다. 이시아폴리스 들어왔습니다. 오는 길에 티맵이 두 개나 떴는데 놓쳤어요. 다 도착지도 괜찮았는데. 정말 다른 기사님들 정말 손 빠르십니다. 지금 여기에도 기사님이 좀 많으시거든요. 적진 않아서 사실 콜 받기가 쉽진 않을 것 같고, 조금 분위기만 보고 안 되면 나가겠습니다.
지금 시간 1시입니다. 무태조야동 서변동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이시아폴리스로 오니까 또 글로콜이 많이 뜨네요. 아, 오늘 진짜 기사님은 둘, 셋, 넷, 다섯, 한 7분 정도 저까지 포함해서 계시고요. 아까 한 20분 전에 다른 기사님들 택시 타고 나가셨어요. 지금 시간 1시 14분. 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용산동 방에 하나 뜨긴 했는데 용산동 쪽은 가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보냈고요. 천천히 휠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금요일도 쉽지 않습니다. 아까 지묘동에서 놓친 두 콜이 너무 아깝네요. 뭐 내 콜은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시간 1시 37분입니다. 집 방향으로 천천히 휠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목표 콜이 없었다가 한 5콜 정도 생각했는데 4콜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아, 금요일 치고는 좀 아쉬운 콜수긴 한데 뭐 이런 날 있으면 저런 날도 있고 그런 거죠. 다만 조금 평일보다 더 못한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예. 오늘 하루도 정말 다들 수고를 하셨고요. 날씨 추운데 다들 건강하게 따뜻하게 입고 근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오늘 그래도 치킨 값은 벌었으니까 가는 길에 치킨 지금 포장해서 집에 가서 맥주 한잔 먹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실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가는 날이거든요. 예, 부담 없이 쉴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해서 집에 와서 휴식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좀 지겨우셨더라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